5월 20일 큐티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흠이 없어요. 길을 가야 되는데 여기 왜 이렇게 길이 울퉁불퉁해? 아유, 여기 왜 이럽니까? 아유, 어떻게 이걸 헤치고 가요? 아우. 삥삥. 어쩔 수 없어요. 이 세상에 편안한 길은 없어요. 이 세상 길은 다 불안전하다고요. 아유, 이걸 어떻게 지나가. 정말 하나님의 길만이 완전합니다. 아, 그리고 이런 건 다 뭐예요? 이거는 하나도 제대로 된 것이 없지. 다 부서져 있잖아요. 에휴, 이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된 게 있나? 에휴, 안 되겠다. 다시 돌아가자. 에휴. 얘들아, 우리가 살아야 할 길은 저렇게 울퉁불퉁하지만 하나님의 길은 완전해. 그리고 여기 봐봐. 성경책이야. 이 성경책은 완전해. 그런데 사람들이 만든 건 언제든지 부서질 수 있어. 왜 이래요? 왜 이래요? 이럴 수가. 내가 탄 자동차도 부서지고 마는구나. 에휴, 할 수 없다. 자, 얘들아, 52쪽을 펴봐. 52쪽에 보면 우리 친구들 사과가 4개가 있어요. 책이 없어도 할 수 있어요. 흠이 없는 사과를 찾아보세요. 이 사과는 흠이 있나요? 있네요. 이 사과는 흠이 있어요. 이 사과도 흠이 있죠? 와, 이 사과는 흠이 없네요. 동그라미. 야호! 신난다. 그런데 사과는 시간이 지나면 다 썩게 돼 있어. 시간이 지나도 썩지 않는 건 바로 이 자동차가 아니라 자동차 부서진 거 맞지? 이렇게 자동차든 쉽게 부서져. 성경책밖에 없어. 성경책만 시간이 지나도 썩지 않고 완전해.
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어. 성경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어. 이 성경책은 너희들에게 기쁨을 줄 거야. 자, 너희들 집에 이런 성경책 있니? 성경책 있으면 자크를 열고 한번 열어봐. 우와, 호세아다. <laughs> 얘들아, 이 성경책은 정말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. 이 성경책만이 뭐라고? 따라하세요. 완전하다. 썩지 않는다. 변하지 않는다. 흠이 없다. <laughs> 기억해. 자, 그러면 이거 어려운데? 자, 보세요, 친구들. 이 성경책을 여기 똑같이 따라 그리는 거예요. 아유, 이거는 어려워요. 자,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자, 요거는 엄마랑 같이 하세요. 혼자서는 하기 힘들 거예요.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봐. 꼭 기억해. 성경책만이 완전하다는 것을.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건 성경책밖에 없어. 하나님 말씀이 최고야. 그럼 안녕.